믿음의 유산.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 그리고 능력이 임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믿음의 유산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유산 기억나시나요? 그 죄악이 가득한 성읍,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타락한 성읍에 거기서도 밑바닥 인생이었던 창녀였던 기생 라합, 하나님께서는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 여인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상황에서 가장 최악의 삶을 살고 있던 여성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죄인과 그 믿음 있는 의인을 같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구별하여서 구원해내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긍휼을 잊지 않고 그 의인들을 함께 멸하시지 않으시는 믿음의 첫 번째 유산은 바로 구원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하는 자, 복음을 듣고 마음을 돌이키길 원하는 자를 반드시 살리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능력의 전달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지금도 저 밖에는 라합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속단하지 말고 저 큰 성읍 여리고만 보면은 라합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죠. 근데 정말 들어가서 정탐꾼이 가봤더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렇게 만나게 하듯이 우리도 우리의 발을 가지고 손을 가지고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능력의 통로가 되게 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믿음의 유산이라는 그 내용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가 통장이 하나씩 있는데 거기에 그 믿음 잔고에 어떤 것들이 쌓여있나 하나하나 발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수아 그 3장은 요단강을 건너는 도하 장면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두 번째 유산이 있음을 발견하시고 또 세상을 다스리시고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고 나서 하나님이 자신들 가운데에 계심과 그리고 유업으로 주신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건너는 사건을 통하여서 그 뒷일들에 대하여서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은 거예요. 아, 이제 이렇게 하는 거면 되겠구나를 깨닫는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3장 10절을 보니까 또 말하되 사시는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정령히 쫓아내실 줄을 이 일로 너희가 알리라. 이 일은 그러니까 시험과 같은 것이었어요. 이 일을 치르고 나니까 아, 가나안에 저렇게 용맹하고 무섭고 두렵고 장대한 7족속이 사는데 우리는 뭐 변변치 않은 무기도 별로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불가능이 없구나를 깨닫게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 어떤 사건이었습니다. 요단강은 그 강이 뭐 짧지 않을 거잖아요, 그죠? 측정하는 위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1년의 대부분의 평균적으로는 한 30, 40m 정도 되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너비가 그렇고 깊이는 한 2m 정도, 제 키보다 조금 한 이 정도 큰? 이 정도 큰, 그래요. 깊이를 유지했습니다. 근데 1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건너라라고 진격 명령을 내려셨을 때는 모맥을 거두는 추수 기간이었어요. 말씀에도 오늘 보면은 그 언덕에 찼다고 얘기가 나오죠, 물이. 이 말은 그 기간에는 이제 헐몬산의 눈이 녹아서 요단강의 넓이가 아까 30, 40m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이 1.5km까지 불어납니다. 그 3배가 넘게 늘어나요. 그리고 사납게 물이 요동을 치고 깊이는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런 물살 가운데서 가야 된다는 것은 거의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목숨을 걸어야 돼요. 더구나 한두 명이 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스라엘이 몇 명입니까? 백성들 다 건너면 200만입니다. <laughs> 이거는 정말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군사들만 딱 건너가서 뭐 날랜 사람들 좀 가가지고 정복전쟁에서 승리하면 나머지 백성들이 이제 천천히 기다렸다가 넘어오면 될 텐데, 그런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하나님의 명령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 1장 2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라고 나왔어요. 군사들만 아니고요, 다 아이부터 노약자까지 다 장애인까지 다 건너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로 세워진 직후부터는 계산적으로 참 불가능한 일들이에요. 그죠? 다 말도 안 되는 일들인데 그런 명령을 들을 때마다 여호수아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 믿음이 충만한 건 맞죠. 하지만 그만큼 긴장감도 이렇게 차 올라왔을 겁니다. 신앙생활 그렇게 쉽지 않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거리들이, 우리가 해야 할 싸움들이 쉬운 싸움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공할 때마다 아, 모세가 자기 스승, 자기 주인이었던 모세가 불가능한 미션을 성공할 때마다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여호수아한테 그걸 계속 깨닫게 해주시고 계셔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는 과감하게 행군 명령을 내립니다. 3장 1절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서는 건너지 아니하고 거기서 유숙하니라. 자, 가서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고 며칠을 기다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의 동쪽에 장막을 쳤습니다. 2절을 보니까 거기에 사흘간을 머물면서 불어난 강물들이 계속 세차게 흐르는 것을 지금 보는 중에 있어요. 여러분, 3일은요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정말 저것부터 시작하는 이 여리고 가나안 정복의 사역을 해야 된단 말인가, 이런 마음까지 들었을 정도로, 저걸 내가 할 수 있을까 할 마음 정도로 들을 정도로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셋째 날이 돼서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방법을 듣게 됩니다. 자, 여기서 첫날 가자마자 얘기해줬으면 마음이라도 편하지. <laughs> 3일 동안 막 물 흐르는 거 보면서 저걸 어떻게 해야 되라는 그 상황을 겪게 만들고, 하나님 방법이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어떤 고난이나 고민거리들을 가지고 꼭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다 알아서 애기 다루듯이 해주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믿음을 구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고요. 그리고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드디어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길 원하실까요? 네, 믿음을 보길 원하십니다. 그렇게 3일이 딱 지나니까 셋째 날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방법을 듣는데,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이 진을 다 철수하여서 2000규빗 저 멀찌감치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 옆에 진치고 있다가 언약궤를 두고 나머지 백성이 저 뒤로 빠지기 시작합니다. 건너려고. 2000규빗이면 꽤 멀죠. 언약궤가 핵심인데 그 안에는 여러 히브리인들의 3대 보물이 있습니다. 만나를 담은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의 두 돌판이 그곳에 들어있게 되죠. 이 속죄소라고 불리는 이 언약궤를 덮는 뚜껑, 그것은 이제 금으로 울중한 금판으로서 뚜껑 역할을 하고, 두 날개를 활짝 핀 채 요런 저 엘리베이터 우리 타면은 이렇게 속죄소에 그 그룹들이 이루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게 그 그림이거든요. 저는 우리 교회 오자마자 황금으로 이렇게 속죄소가 딱 있는 거, 엘리베이터가. 그래서 와, 이게 너무 좋다. <laughs> 처음에 저희 집사람이 먼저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봤습니다. 그거예요. 그 그룹들이 둘이 이렇게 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막 피를 뿌리기도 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기도 하는 하나님의 보좌라고 읽는 그 일컫는 속죄소가 그곳에 있습니다. 뚜껑이 그렇죠. 하나님의 처소는 저 두 천사 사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를 따르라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무슨 뜻일까요? 나를 따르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히브리 백성은 어떻게 해요? 순종합니다. 요단강을 향해서 제사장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저 2000규빗 앞에서 보니까 꾸물꾸물 움직이면서 이제 궤에 작대기가 길게 달려있죠. 여러분 다 배우셨죠? 보셨죠? 예전에 그걸 딱 들고서 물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마치 언약궤가 그들이 되고 그들이 언약궤가 된 것처럼 일체가 돼서 그 발이 강에 잠기자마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누군가가 상수도의 그 본관을 팍 잠그듯이 갑자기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16절 보니까 사르단 지역 나와요. 우리가 읽었죠. 지금 위치에서 50km 상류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볼 수 있다 없다? 없는 곳입니다. 거기에서부터 그러니까 어렸을 때 제가 이 요단강 장면 생각했을 때 홍해 가르는 것처럼 그 앞에서 탁 벽이 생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저 위에 보지도 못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탁 막으셔가지고 200만 명이 한꺼번에 건널 만큼 드넓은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마른 땅으로, 17절 보니까 마른 땅으로 만들어주셨죠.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과 수레와 짐승들이 잘 건널 수 있도록 다 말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스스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어요. 그들은 기다리면서 믿음을 지키는 자기 일들을 하였고, 이것이 만나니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동쪽에서 시작해서, 이쪽이죠. 동쪽에서 시작해서 서쪽으로 다 건너가서 강가에 이렇게 서 있는 그 중간중간에는 이제 지파장들이 여기 그 돌들을 하나씩 나중에 취하라고 하듯이 그 강 가운데서 서서 딱 대기하지 않습니까? 다 지나갈 때까지. 저랑 지목사님처럼 등치 큰 사람들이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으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laughs> 너무 그렇게 든든하신 분들 때문에 잘 건너갔을 때 그 건너간 사람들의 기분이 어떨까요? 여러분, 자기들은 홍해를 경험했다 못했다? 못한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광야에서 다 죽고 다음 세대가 태어났는데 말로만 듣던 그 홍해의 역사를 생생하게 본 거예요. 지금 눈앞에서. 와, 이런 거구나, 믿음이 이런 거구나를 드디어 깨닫기 시작을 합니다. 언덕 위에 넘치는 강물을, 언덕이 그냥 언덕이 아닌데 그 넘치는 그 강물을 마른 땅으로 바꾸어 버리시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야라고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자신감이 그랬을까요? 넘쳤을 것이고, 자, 여리고 그래 너네 긴장해라 우리가 간다 막 이랬을 것이고, 백전백승을 확신합니다. 이 정도의 일을 겪으면 아무리 천하의 겁쟁이라도 정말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지 않을까요? 네. 믿음의 두 번째 유산, 이 능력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는, 따라해봅시다. 동행의 능력. 첫 번째가 구원의 능력이었다면 두 번째 우리의 믿음의 유산은 동행의 능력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을 물려주시길 바랍니다. 엄마 아빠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청소년 양육 프로그램 위대한 인생을 진행하고 있고, 마지막 시간에 새 아이가 지금 훈련생으로 10주 동안 훈련받고 있는데 마지막 시간에 그 엄마 아빠들도 한 명씩 모셨어요. 그래서 한 명 한 명한테 편지 쓰시고 낭독하시고 읽으면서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해 보시라고. 그랬더니 본인들이 두려워하면서도 이 특별한 일을 안 할 수가 없다 해가지고 직장도 다 닫고 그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겠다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것이 제가 시키지 않아도 가정에서 그대로 일어나길 바랍니다. 얼마나 귀한 일일까요? 유산, 믿음의 유산, 동행의 능력. 그 백성들과 동행하시면서 백성들이 안전하게 건널 때까지 요단강을 가위로 자르듯이 딱 잘라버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동행자이시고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칼로 물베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믿음으로 베는 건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장애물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히려 장애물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장애물 때문에 지금 좀 힘드시죠? 뜻대로 잘 안 되시고, 혹은 자녀일 때도 있고 남편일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일 때가 있습니다. 어떤 해야 되는 일이 잘 안 될 때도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이 중요합니다. 지금 사흘 동안 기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가 잘 안 된다면. 오히려 신바람 나는 믿음 생활의 원동력으로 변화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30년 동안 저희 엄마 아빠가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는 것 때문에 짐승처럼 울부짖으면서 기도를 한참 없이, 저 모태신앙 아닙니다. 한참 없이 기도했지만 정말 교회 가서 한번 기도하고 나니까 성도님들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너무 크게 기도해가지고. 그래서 다음부터 혼자 딴 데 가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 들어주셔서 지금 두 분 다 권사님 되셨습니다. 당장 안 들어주실 수 있어요. 뭐 저보다 그런 경우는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데 여러분, 물이 언제 멈췄을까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15절 보니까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니까 그때 물이 멈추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제사장들 옷이 어때요? 하얀 옷 입습니다. 새하얀 옷 입고 선별된 제사장들이 강을 향해서 이거 딱 들고 언약궤를 듣고 걷습니다. 아카시아 장대들이 그 언약궤 상자 네 귀퉁이를 지나서 어깨 위에 딱 매여 있죠. 이렇게 해서 걸어갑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갑니다. 자, 2000규빗 저 뒤에 있는 백성들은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런데 궤를 맨 사람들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맨 앞에 있는 사람, 그 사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laughs> 뭐 좀 갈라질 김이라도 보여야 <laughs> 거길 들어가지. 그 언덕 이런 데를 좀 들어가야 되는 건데 물을 얼마나 저럴까요? 하나님은요, 그 순간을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딱 메고서 그 제사장 맨 앞줄에 선 그 사람처럼 야, 이거 될까 하면서도 하나님이 하시라니까 나 믿음으로 합니다 이러면서 한 발자국 딱 발이 물에 잠기자마자 그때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여기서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께서요, 사실 하나님 뭐 능력이 없으십니까? 밤새 강 다 마르게 하실 수 있으세요. 마른 땅 건너게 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 너희들 중에서 내 분깃, 내 것이라고 말하는 레위인들이 어떻게 하는지 똑똑히 봐라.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자기 분깃으로 삼으신 귀한 권사님들, 여러분들의 믿음이 우리 교회 지표가 될 것입니다. 그런 마음과 능력을 마음이 있음을, 나에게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디디라 하시면 그것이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해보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 불렀잖아요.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 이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울산 앞바다 파도는 찰싹거리진 않더라고요. <laughs> 네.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막 마음 졸여서 아무것도 못할 때 얼마나 안타까워하실까요? 그죠? 하나님이 능력이 있고 당장이라도 응답하실 수 있는데 얘가 안 하면 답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로봇가 아닌 이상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이미 자연 만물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피조물임을 믿습니다. 모든 사람, 어떤 마음이 안 열리는 사람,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충분히 변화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믿어요. 그럼 뭐예요? 이제 안 되겠다, 힘들다, 어렵다가 아니라 한번 해보자, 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물가까지 와서 방황하지 마십시오. 한 걸음 디디는 순간 있으면 과감하게 디디십시오. 자, 4절 찬양 어떻게 됐죠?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라, 가라, 가라. 깊은 바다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갈 때까지 다 갈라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동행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믿음을 구사할 때 세찬 강물이 멈추고 마르기 시작해서 대로로 변하는 놀라운 일이 있을 것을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유산이 영원한 생명이었고 우리의 미래이기도 한 정말 주님을 만날 그 소망이 되죠. 구원의 소망이었다면, 두 번째 믿음의 유산은 오늘 나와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실 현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나를 통해 확장해 가시는 놀라운 동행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강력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결가족 여러분, 특히 권사님 여러분, 그 역사와 능력의 중심에 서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우리 두 발이 이미 물에 잠겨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에 새겨주신 은혜들이 하나님 우리 삶의 내내 우리가 구사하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녀손들에게 물려줄 아름다운 유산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움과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물가에 3일을 기다리며 보았던 하나님 그 막막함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으며 하나님 우리가 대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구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 경험하게 하는 좋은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